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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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오빠 끝났어. 네.
어, 야, 개구리알.
어디?
개구리알.
어디?
근데 아마 내 생각에는 한국이 땅이 좁잖아.
응.
성마.
어디 마을 가요?
옛날 집 보러 갈 거야.
옛날 집?
어.
아, 여기 이순신 장군이 지었던 거기.
<laughs> 그거 아니고 우리 옛날에 있잖아.
네.
조선시대.
아, 조선시대?
어, 그때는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볼, 보려고 가는 거야.
문화유산처럼?
그게 또 문화유산이지.
우와!
예쁘다. 야, 좋다. 에, 여기 오 일 동안은 공부 열심히 하고, 응?
응.
주말은 이렇게 놀러 가고, 또 가까운 데 이런 데 있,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
예. 가자.
와, 뭐지? 설명 좀 해봐.
공짜. 아산시민아.
어, 좋다.
아빠, 아빠 세상에 할 수 없다고 했잖아. 거짓말쟁이.
아, 공짜로 갈 수 있어. 잡어.
아빠 근데 흔들지 마요. 나 한 번 안 잡고 가요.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아이, 아이고, <laughs> 아이고.
돼요.
야, 야, 위험해, 위험해. 다쳐, 너희들 다쳐.
아이고.
아빠 나 될 것 같아.
한번 해볼게, 나도.
쉬워 보이지?
안 무서웠는데?
어, 애들은 안 되겠어.
그지?
넘어질 것 같아.
어. 힘들지?
어, 탐나.
근데 내일 잘한다, 생각보다.
어, 땀나.
놀이동산 많이 가봐서 그래.
<laughs>
키즈 카페. 뭐 날씨가 많이 도와주네요, 그래도. 낮에는 비 안 오고, <laughs> 저녁에 비 오고. 오늘은 아까 집에 계속 있더니 나가자고 하더라고요.
아빠 이거 있어요? 아, 여기 뭐
여기 알레르기가 너무 심한다고, 심할 것 같다고, 나가자고, 나가자, 놀자고. 그래도 고맙네.
고마, 고마.
엄마 운동기계.
아이고, 다 껐네, 혜선아. 오빠 꽉 잡아! 옛날에 그대로 있는 거야, 이 집들?
아니, 또 좀 수리를 했지.
응.
근데 이 민속마을 그대로 유지를 하니까 여기다가 이제 나라에서 지정해주고, 좀 나라에서 이제 도움도 주고 관광지로 만든 거지.
응.
근데 사람 그대로 사는 게 그런, 그런 곳이야.
어, 신기해. 와, 이거 밭도 하고.
어, 직접 키워서 이렇게 먹고.
밭.
이게 뭔지 알아?
흙 만드는데?
어. 저기다가 이제 갈아가지고, 찌워가지고.
응.
올라가 볼래.
해봐.
어.
뭐 웃으라마.
이렇게. 나와봐.
와!
나와봐. 발 치워봐. 이렇게 해서.
이게
아빠 나 한번 해볼래.
어, 신기해.
해봐. 너 뭐?
안 지내요.
어.
이 정도는 지금 살고 있는 집은
그치, 동네에서 좀 부자지. <laughs> 어, 어.
잘 사는 집이지. 어. 와, 오빠 이거 뭐야 이 집?
이건 펜션 같은데? 오, 저 지붕 이건 초가집이다. 와.
근데 비 안 들어가?
여기 현대식으로 다 했겠지, 이거는. 내가 볼 때는 현대식하고 위에다 씌우기만 했을 거야, 아마.
어, 이거 주 한국 사람은 어디다 가든 바톤 한다.
아빠 고양.
코딱지만 땅 있어도 뭐라도 쉬워.
심어?
심어.
어.
이쁘게 참 이쁘게 해놨다. 어? 눈이 눈이 부셔.
어, 맞다.
아빠 신발 벗고?
맞다. 어, 신발 벗어.
아, 얘도 얘도 올라갈래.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여기 방송 댄스에서 배운 거.
업, 업, 업,
어.
잠깐만요.
오빠 끝났어.
혜민아 비켜봐. 아, 혜민아 비켜봐.
혜민아, 아, 가만있어. 오빠 좀 한번 보여줘.
비켜봐. 아빠 어떤
어.
아기 제 아기 쟤는
노래인지 몰라요.
어, 해봐.
근데 구독자님이 알겠지?
어, 해봐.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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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뭐야, <laughs> 그게 뭘 찡찡찡거려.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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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아무도 몰라.
아빠 봐봐요.
날씨가 해, 해, 해는 들어갔다 나갔다 했는데 습해가지고 너무 더워.
어. 어, 어. 습해. 어, 맞아. 아, 나 괜히 긴바지 입고 와가지고 씨, 후회돼.
응.
어, 뭐야?
괜찮을 줄 알았는데. 처음 닦고.
확실히 한국 사람 많이 많이 먹으니까 이렇게 해놨어요.
어, 어, 어.
다 맛있어.
어? 쓰레기. 이쁘게, 에, 가쿠로.
괜찮아.
이쁘게 찍어, 좀.
난 이, 이런, 이 정도 달아가지고 초록색 있잖아.
응.
막 이런 게 너무 이쁘더라.
아빠 빨리 가요.
응, 초록색을 좋아하나 봐.
아니, 오빠, 나이 먹었어.
<laughs> 아니야, 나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어. 이런 거 초록, 어, 초록색 이게
나이 먹었어. 이거는 늙어서 그래.
아니라니까.
어렸을 때 이런 꽃이 좋아했어?
좋아하진 않았지만, 어, 딱 한, 개구리 있어?
그치. 그때 삼십 대 생각해봐. 삼십 대 시골은 싫어했잖아.
어, 어,
그치? 나이 먹으니까 이런 거 좋아하는 거야.
그래요.
그치. 원래 그 늙었다고.
<laughs> 어, 알았어.
어, 아.
아이고, 오빠가 고생 많네. 동생 챙기느냐고. 아, 탐나는 거. 아휴.
소금쟁이, 소금쟁이. 어, 야, 개구리알.
네. 어디?
개구리알.
어디?
요거, 요거 회색, 요거, 요거.
어디? 어디? 아, 여기 있다.
안 돼.
와, 너무 신기해요.
신기해요?
처음 봤어요. 신비 아파트에 나온
근데, 예, 넘어져.
어.
아빠 신비 아파트에 나오는 우렁각시?
그래서 동생 잡아. 동생 잡아.
그래? 어, 맞아. 우렁각시 그거 우렁이야.
근데 그때 어떻게 우렁이 할 수가 있어?
야, 물 되게 깨끗한가 보다, 여기.
어, 근데 우렁이 징그럽게 생겼다. 골뱅이 아니야?
그, 그 비슷한 거야.
어, 흔들린다.
<laughs> 어, 강된장,
조개.
어.
그 된장 좀 진하게 해가지고 밥 비벼 먹을 거 있었잖아.
이렇게 빨래. 우리가 이기려고
거기에 들어가는 거야, 저게.
기억 안 나.
했는데.
그래?
어.
한국 사람들 있잖아.
어.
손이 곧이에요.
손이 꽃이야?
어, 곧손.
<laughs> 왜 이쁘게 한다고?
뭐야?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야, 하지 마.
어.
여기 봐봐. 돌 같은 거 이런 것도 아무것도 안 하잖아. 근데 이쁘게 해놓고.
어, 어, 어.
때리지 안 돼. 아빠, 우리 근데 학교에 여기 뭐였더라?
응.
어떤 나무가 있는데 엉덩이를 보여주고
아, 너무 웃겨.
그랬어?
있어요. 사진?
사진.
찰칵. 진짜 이뻐 보여.
오빠, 아무리 생각해도
어.
그 농사 있잖아. 옛날에 우즈베키스탄에서도 고려인 사람들은
어, 어,
아빠, 잠깐만요.
우리 우즈벡 사람들한테 가르쳐 줬잖아.
어, 많이 가르쳐줬다고 하더라고.
엄마, 엄마, 엄마,
근데 그렇게 낳고 태어났나 봐.
그래?
엄마,
농사 아니 아니 한국 사람들
우즈벡도? 아, 어,
엄마,
농사하는 거 이렇게 태어났나 봐.
어.
엄마.
농사를 하기 위해서?
어,
왜 우즈벡에는 이런 게 없어요?
아,
몰라. 왜 없을까? 밭 있는데 밭에서도 꽃만 심고 이렇게 해야지. 그 고추 심고 오이 심고 이렇게 없는 것 같아.
내려가고 싶다.
한국에서는 서울 같은 도시도
이난데!
어,
화분에다가 베란다에서 뭐 심으라고 하잖아.
어.
근데 아직까지, 근데 옛날도 그랬었어? 지금, 응,
근데 아마 내 생각에는 한국이 땅이 좁잖아.
응,
땅에 대한 애착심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그래.
우즈벡은 땅이 남아돌고.
조그만 밭도 활용하는 거 봐.
어,
족발 심고, 거기다 상추 심고.
어. 이거 안 봐? 이렇게 봐야지.
그래요?
나 가까이 하는 거 처음이야.
나도 이렇게 많은 건 처음 봤다.
와,
꽃이야, 꽃.
근데 안에 왜 이래요?
여기 특이하게 생겼다.
어.
아,
어. 엄청 많이 달렸었는데. 괜히 왔어.
어? 예.
아빠,
여기 있는 사람 부러워.
왜?
나이 있었는데 손도 잡고 다녀.
아빠요.
가자.
아.
어?
아야.
<laughs> 됐어.
같이 탈 수 있네.
재밌어?
에이나.
아! 하나, 둘, 셋.
봐봐, 아빠 봐봐. 하나, 둘.
아빠 여기 공주 되잖아요.
혜민이하고 엄마를 위해서.
너무 예쁘다. 아, 너무 도도해. 아빠 나 이런 거 먹을 거야.
어? 야, 문 닫았다 오늘? 이게, 이게 웬일이야?